여러분, 이 집안에 이 뱀 새끼가 있어요. 어? 이 독사가 있단 말이에요, 이 집안에. 그러면 아, 독사 징그럽다. 독사 저래서 나쁘다. 어? 위험하다. 그 말로만 그래가지고는 될 게 아니고 독사를 잡아서 죽여야 됩니다. 집안에 쥐가 있어요. 쌀을 퍼먹고 있어요. 변기를 옮고 있어요. 아, 쥐 나쁘다. 맨날 쥐 나쁘다. 쥐는 이래서 나쁘다. 그렇게 말을 할 게 아니라 쥐를 없애야 되는 겁니다. 이게. 암이 생겼어요. 암. 아, 암, 아프다. 아, 암 안 좋다. 이러다 나라 죽는다. 이렇게 말로 할 것이 아니라 암을 도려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지금까지 한 거는 도려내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쥐를 잡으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독사 새끼를 잡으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이거. 그냥 말로만 저 독사 나쁘다. 어? 저 쥐 나쁘다. 아이고 암이 안 좋다. 아이고 감기 걸렸네. 이런 말만 외친다 이겁니다. 이래가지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실천을 해야 됩니다. 뭔가 전략을 가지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항상 몇 년 전부터 제가 외쳐왔지만 아무도 듣지 않는 <laughs> 결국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전략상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싹 뿌리를 뽑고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실천하는 방법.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해야 되네. 행동이라는 것은 뭐 물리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 문화를 조성하는 거, 이런 사회 분위기를 만드는 거, 이런 걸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물리적으로 하는 거는요, 극단적인 거는 그거는 이제 내전이 발생되면 이제 가능하겠지만 아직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원래 계엄령이라든지 내전 이런 것들이 동원돼가지고 원래는 없앴어야 되는 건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참 계몽령을 한 거죠. 계엄령을 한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하다만 어설픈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계엄령을 다시 하든지, 왜 탄핵을 30번을 하는데 우린 계엄령 다시 하면 안 되나? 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나왔을 때 진짜 계엄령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거와는 별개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여러분, 적에게 자꾸 좋은 이미지를 줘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파와 좌파, 이거는 항상 어디나 존재하는 겁니다. 권력을 잡은 사람은 우파가 되는 거고요. 권력에 대해서 조금 더 진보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나 또 분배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나 이러면 뭐 좌파가 되는 겁니다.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러면 좌파가 되는 겁니다. 이 좌파가요, 이제 몇 년 동안 쭉 수십 년을 이해 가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좌파는 또 우파가 되는 겁니다. 그게 고착화 되기 때문에 보수가 되고, 이게 서로가 이게 시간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겁니다. 왜 우파는 진보의 그 생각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어? 왜 좌파는 보수적인 생각이 없겠습니까? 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라고요. 우파는 보수, 좌파는 진보. 이건요, 빨갱이들이 만들어낸 프레임입니다. 이 프레임. 좌파나 우파나 전부 자유민주주의, 이 우익 안에서, 여기서 활동하는 건 이 우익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허용되는 것이지, 이 자유민주주의를 깨는 거, 이거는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이 자유민주주의를 깨는 게 뭐냐면요, 이 반자유민주주의, 즉 좌익 세력들을 말하는 건데요. 얘네는 우파 좌파가 없습니다. 얘네는 무슨 이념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1인 독재 공산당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크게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이쪽은 우익, 이쪽은 좌익. 그러니까 이게 우익이 우파고 좌익이 좌파가 아니라요. 우익 안에 우파, 우익 안에 좌파. 이게 진정한 우파 좌파고, 얘네는 그냥 빨갱이 독재 범죄 집단입니다. 범죄 집단. 무슨 이념 집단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이념입니까? 범죄지 그냥. 그래서 요거를 교묘하게 좌파로 둔갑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지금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이게 좌파인 줄 알고 있어요 지금. 자기가 생각하는 좌파가 여기 안에 좌파가 아니라 여기 좌파인데 그걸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민주당이 이 자유민주주의의 좌파입니까? 반자유민주주의의 좌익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우익은 우익이고 좌익은 좌익입니다. 좌익 세력. 자유민주주의를 깨는, 우리 입장에서 좌익 세력은 자유민주주의를 깨는 게 좌익 세력입니다. 얘네들이 마치 이쪽의 좌파처럼 지금 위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대부분의 우리 시민들이나 젊은이들은 그런 개념이 아직 없어요. 심지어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유튜버들도 이런 개념을 몰라요. 변호사도 이걸 개념을 모르고요. 판사도 이 개념을 몰라요. 이게 아주 간단하고 아주 너무 명확하거든? 근데 몰라요. 그러니까 맨날 방송에 나오면 뭐 좌파가 어쩌고 뭐 진보 판사가 어쩌고 이런 말은, 진보 판사라는 게 없어요. 만약에 민주당을 지지하는 판사라면 진보 판사가 아니고 좌익 판사입니다, 사실은. 근데 진보라고 불러 자꾸. 진보가 좋은 말이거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박정희 대통령 진보고요. 이승만 대통령도 진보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걸 깼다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새롭게 일어나자. 새로운 방향으로 일어나자. 이 진보 세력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진보 세력입니다. 얘네는 자유를 빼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종북, 종중. 이게 어떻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공산당이죠. 좌익. 얘네는 좌파, 우파가 없다니까요. 좌익이 좌파처럼 위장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 용어부터 좀 선택을 잘해야 돼요. 민주당을 좌파라 부르면 안 되고 민주당을 좌파로 부르는 순간 걔네는 진보가 되는 겁니다. 이런 프레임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단은 진보니까 아, 나 진보할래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광화문이나 뭐 여의도 이런 데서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집을 해도 집회를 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걸 다 상쇄하고도 남는 게 이런 기본적인 이런 프레임, 이런 프레임. 우리는 진보야. 이런 프레임 때문에 우리가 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스스로 민주당을 진보라고 얘기하고 민주당을 좌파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우리가 바보라는 얘기예요. 절대 민주당을 좌파나 진보로 불러서는 안 됩니다. 좌익 세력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이제 왜 걔네들은 왜 우리한테 극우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이 우파는 단점이 없거든. 우파는 단점이 없어요. 그래 단점을 찾으려고 보니까 극우까지 간 거야. 저번에 말씀드렸지, 극우는 뭐라고 그랬어요? 적이 말하는 거라고 그랬죠. 적이. 안중근 의사도 일본에서 볼 때는 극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극우가 상대에 따라, 상태에 따라, 그 당시에 따라서 극우는 애국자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걔네들이 공격할 수 있는 건 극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극우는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극우에도 떳떳해. 떳떳하다고. 근데 좌익 세력은 떳떳하지 않습니다. 이 빨갱이는 떳떳하지 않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우리를 극우라고 했으면은 우리는 여기 좌파 여기 진보의 민주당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똑같이 극좌를 요즘 극좌라고 부르죠. 그거 더 불러야 돼요. 극좌. 근데 극좌가 아니라 좌익입니다. 좌익. 얘네들은요. 그냥 관계가 없어요. 여기는 반자유민주주의는 우파 좌파가 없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런 걸 아무도 안 해요. 예를 들어가지고 100만 명이 되는 저기 구독자가 갖고 있는 유튜버가 우리 다 같이 연합해가지고 민주당을 좌익 세력으로 부르자 이렇게 하면 금방 이게 바뀌어지거든요. 언론사에다 압박을 하고 대중에다가 계속 전파를 하게 되면은 민주당은 이제 설 곳이 없어야지. 좌파나 진보가 되는 게 아니라 좌익 세력으로 이게 이미지가 프레임이 씌워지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이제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걸 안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답답합니다. 다 멍청합니다. 진짜 멍청해요. 맨날 뭐 모이자 모이자. 여러분 우리가 광화문 이런 데서 100만 명, 10만 명, 20만 명 뭐 수없이 모여도 왜 소용이 없는 줄 아십니까?
그런데 이 좌익 세력은 제가 근데 이걸 편하게 그냥 좌파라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헷갈리니까. 민노총 새끼들은 왜 이게 효과가 좋은지 아십니까? 걔네들은 파업을 한단 말이에요. 데모만 하는 게 아니라 시위만 하는 게 아니라 파업을 하고 시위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시위는, 그런 집회는 효과가 있단 말입니다. 지하철을 갑자기 올스톱 한다거나, 화물차들이 갑자기 올스톱 한다거나, 건설이 갑자기 올스톱 한다거나, 자동차가 올스톱, 이러니까 경제적인 손해가 어마어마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끌려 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파가 하는 시위 집회는요, 그런 뭔가 강력한 펀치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지들끼리 외치는 거구나 비웃는단 말이에요. 그 쓸데없는 짓 시키지 말란 말이에요. 왜 애국 시민을 이렇게 고생을 시킵니까? 토요일에 한 2시간 딱 모이고 말어. 더 이상 하지 마. 의미도 없어. 우리 우파 시민이 모여서 뭔가가 돌아가지 않을 때 그게 효과가 있는 건데, 우파는 노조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공허한 메아리처럼 소리만 지른다 이거예요. 그 방송에서 나오지도 않아요, 그런 거. 얘네 이 빨간색 이걸 다 간파하고 있기 때문에 속으로 비웃는단 말이에요. 멍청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좌파 진보로 부르지 마라 이겁니다. 첫 번째로. 나 두 번째는 여러분 이제는요 실질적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방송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2028년까지 앞으로 4년 동안 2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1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의선 회장의 발표 내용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A key part of this commitment is our $6 billion investment to strengthen the U.S. supply chain and from steel and parts to automobiles. We are especially excited about Hyundai Steel's multi-billion investment in a new facility in Louisiana, which will create 1,300 American jobs.
생산 분야에 86억 달러, 부품 물류 철강 분야에 61억 달러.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 이 노조를 죽이려고 그러면요 일터를 없애야 되는 겁니다. 암을 도려내려면은, 몸 안에 있는 암을 도려내려면은 여러분 강하게, 조금 아프더라도 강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회사 자체를 없애는 건 아니고 다 일터를 해외로 넘겨버리는 거야. 그래 가난하게 만들어내는 거야. 한번 조금 힘들지 몰라도 이러면 빨개가 싹 사라집니다. 여러분.
예? 이 정의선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100대 대기업에서 해외로 나갈 수 있는 부분은 다 나가야 돼요. 아주 그냥 데모만 하면 싸그리 그냥 전부 다 그냥 직장 폐쇄하고 그냥 바로 그냥 사옥이고 땅이고 다 매각해 버리고 미국이나 해외로 다 떠야 된단 말입니다. 아주 아주 길거리에서 굶어봐야 돼요. 얘네들 돈 없으면요, 걔네들이 무슨 뭐 정의가 어쩌고 자유가 어쩌고 개소리 하지 마세요. 밥 먹을 돈이 없으면요, 빨갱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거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빨갱이들은 이 돈에 환장한 것들이에요. 그냥 이 빨갱이들은 돈에 환장한 놈들입니다. 그냥 분배분배하면서 지도부들만 다 처먹어요. 99%의 밑에 사람들은요, 분배가 아니라 거지가 되는 겁니다. 거지가 되는 거예요. 싹 빠져야 됩니다. 예, 이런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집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광화문에서 야, 뭐 저기 이재명을 구속하고 뭐 이런 걸 외칠 게 아니고 민노총이 활동하는 기업에 가서 기업을 이전하라고 집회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그래서 그 지도부들, 즉 경영자들한테, 대주주들한테 명분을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 딱 한 5년만 참으면 됩니다. 싹 빠지면 금방 거지들 나와가지고 병신들 돼요, 이것들. 예? 근데 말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서서히 죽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회생할 수가 없습니다. 극약 처방이 필요한 거예요. 쥐를 잡아야 되고 뱀을 잡으려면 극약 처방이 필요한 거예요. 행동이 필요한 거라고요. 맨날 모여가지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쇼만 하지 말고 말만 하지 말고 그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지략이 필요한 건데 지략을 펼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발갱이들은요, 하나의 지령에 의해서 착착착착 움직입니다. 우파는요, 너무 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잘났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돈에 더 관심 많은 애들도 많아요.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지금. 정말 제가 만약에 리딩을 하게 된다면은 저는 딱 1년 안에 다 끝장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엄령 없이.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정말 내전이 일어나야 돼요. 아니면 나라를 포기하든지. 일단은 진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진보, 민주당은 진보다라는 그 프레임부터 깨라고요. 절대 진보 좌파란 말 하지 말라고. 좌익 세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좌파도 안 돼요, 사실은. 좌파하면 자동으로 진보가 따라붙기 때문에 그냥 좌익 세력으로 봐야죠. 좌익 세력은 우파, 좌파가 없습니다.